참예수님, 미국에 의해 사십 강입니다. 오늘 남북전쟁을 끝낼 겁니다. 이 남북전쟁을 이해하는데 여러분들 공화국 전투가라는 게 있어요. 영광 영광 할렐루야라는 노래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녹음을 해놨습니다. 들어보시고 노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육십이 년 디 애틀랜틱에 투고한 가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노래가 바뀌어요. 바뀌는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어, 마귀들과 싸울지라라는 음, 제목으로 되는데 원래 가사는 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는 영광 내 눈에 보이네. 아, 재어두신 분노의 포도 짓밟으며 오시네. 공포의 검 휘두르며 운명의 번개 내리시노라. 주님의 진리가 오나니. 그러니까 남북전쟁 때 노예 해방의 영웅을 기린 노래입니다. 주님의 진리가 오나니 나는 수백 진지 모닥불 속에서 주님 보았네. 병사들은 저녁 이슬 습기 속에 주님 제단 쌓았네. 나는 흐릿하게 일렁이는 등불 아래서도 주님의 옳은 판결 읽을 수 있어라. 주님의 날이 오나니. 이러면서 아, 이 남북전쟁은 심판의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노예 해방을 어, 아주 찬양한 곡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남군도 이 노래를 불렀고 북군도 이 노래를 많이 불렀다고 그래요. 주님의 날이 오나니 나는 윤나는 강철대오 속에 불같이 쓰여진 복음 읽었네. 내 나를 욕보이는 자에게 대적했듯이 나의 은총 또한 너와 함께 할지니 여성이 낳은 영웅이 그 발뒤축으로 뱀을 뭉개 버릴지라. 주님의 진리가 오나니. 그러니까 시편 이사야 예언서 육십삼 편하고 묵시록 십구 장의 내용들입니다. 주님의 진리가 오나니 주님께서 결코 후퇴 말라 힘차게 나팔 부셨네. 주님께서 당신의 심판 자리에서 사람들 영혼을 걸러내리라. 내 영혼아 어서 빨리 주님께 답하라. 기뻐하여라 나의 바라. 우리 하느님께서 오나니 영광 영광 알렐루야, 영광 영광 알렐루야. 아, 우리 하느님께서 오나니 나리꽃의 아름다움 속에 그리스도께서 바다 건너 나섰노라. 영광스레 너와 나 주님 품에서 거룩하게 변모할지니 그분은 사람을 성스럽게 하려 죽으셨듯이 사람을 자유케 하려 우리를 죽게 하소서. 하느님 오실 동안 영광 영광 알렐루야, 영광 영광 알렐루야, 영광 영광 알렐루야, 우리 하느님께서 오나니. 이런 내용으로 남북전쟁의 기운을 남군, 북군. 그래서 이게 공화국 찬가라고, 아, 원래 이름은 공화국 찬가입니다. 예, 그래서 The Battle Hymn of the Republic이라고 어, 존 브라운 시체를 두고 음, 붙였던 노래예요. 예, 노예 해방 영웅입니다, 이분이. 그래서 어, 이런 노래가 미국에서 탄생하게 된 거죠. 미국에 의해 들었을 때 이제 제가 처음에 Amazing Grace 그 노래 우리 은방울 팀하고 했죠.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노래는 The Battle Hymn of the Republic, 공화국 전투 찬가. 아, 이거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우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네, 이렇게 남북 전쟁 때 <clears throat> 이 노래를 가지고 어, 용기를 북돋우고 결국은 음, 북군의 승리로 끝나고 어, 노예, 흑인 노예들은 해방을 맞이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미국 어, 국가를 여러분들 그 가사 내용이 아주 장렬해요. 그래서 세 곡 정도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미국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을 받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찬송가는 존 브라운의 시체라는 거로 사후에 더 유명해진 존 브라운은 흑인 노예들을 무장시켜 대, 흑인하고의 갈등에서 나온 노래 중에 하나예요. 대중봉기를 일으킬 의도로 버지니아의 하퍼스 페리에 있는 연방 무기고를 습격했지만 로버트 리가 이끄는 정규군에게 진압되었고 천팔백오십구 년 십이월 이일 날 교수형에 처해집니다. 아, 그의 봉기는 실패했지만 노예제를 둘러싼 갈등은 더 이상 덮어두기 힘들 정도로 표면화됐죠. 영광 영광 할렐루야로 잘 알려진 이 노래는 남북 전쟁 때 존 브라운의 시체로 가사가 바뀝니다. 브라운의 이제 이제 교수형을 당한 그 브라운의 시체를, 에, 브라운의 시체는 무덤에서 잠자고 있지만 그의 영혼은 계속 전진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야, 저 뭐 아주 여러 가지 뭐 사연이 많은데 요거 그냥 이렇게 아 이게 남북 전쟁에서 탄생한 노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나중에는 이제 공화국 전투가로 불리고 각 군대에 또, 어, 군가로도 불리고 미국을 대표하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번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들었죠. 오늘 이제 영광 영광 할렐루야, 이게 이제 미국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노래입니다. 어, 천팔백육십일 년 줄리아 워드 하워, 하워의 가사로 공화국 전투가로도 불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북군과 함께한다고 이렇게 노래를 한 겁니다. 북군, 노예들을 위한 거, 북군을 위한 거. 에, 천팔백육십일 년 십일월에 작곡됐고 천팔백육십이 년 월간지 디 애틀랜틱 이 호에 실립니다. 노래 가사는, 음, 좀 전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북 전쟁이 마치 성경에 쓰인 말세를, 에, 말세의 사악을 응징하는 것과 같다는 내용으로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삼 장과 신약성서 요한 묵시록 십구 장에서 따옵니다. 에, 노래는 고전부터 이 노래를 조금씩 조금씩 불려왔는데, 음, 민요처럼 불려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이, 이, 음, 그 존 브라운의 시체 그거가 이제 등장을 하면서 더욱더 확산이 된 거죠. 예, 어쨌든 그때부터 널리 불려왔고 미국 애국주의를 대표하는 노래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시기에 이런 남북전쟁 이런 게 탄생했다라는 거 알고 이해하시고 들으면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훨씬 미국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미국의 가장 위대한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북전쟁에는 다른 거 얘기할 거 없어요. 아브라함 링컨이에요. 그 다음에 로버트 리 장군, 남군의 장군하고 천팔백구 년 이월 십이일 날 태어나갖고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십오일 날 죽죠. 에, 그러니까 몇 살을 사는 거예요? 음, 오십, 한 여섯, 일곱밖에 못 살았어요. 에, 천팔백육십일 년 삼월에 대통령직에 당선되고 암살당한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십오일까지 미국의 열여섯 번째 대통령으로 재직을 하죠. 링컨은 남북전쟁이라는 거대한 내부적 위기로, 위기로부터 나라를 이끌어 벗어나는데 성공을 하죠. 연방제도를 이제 이게 미국을 완전히 단단한, 워싱턴이 미국을 이제 건국했다 그러면 링컨은 미국을 단단하게 만든 나라 대통령이죠. 노예 제도를 끝내죠. 링컨은 미 북서부 변방 개척지에 사는 가난한 출신이었기 때문에 링컨은 학교 교육을 일 년밖에 못 받았습니다. 에, 못 받았고 혼자 스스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죠. 독서 광으로 알려진 링컨은 주로 책을 통해서 지식을 많이 쌓게 됩니다. 그래서 독서하면 링컨 이렇게 우리가 많이 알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많이 배웠죠. 어쨌든 책을 엄청나게 읽은 아브라함 링컨은 변호사가 되었고 일리노이주 의원이 되었고 미국 하원을 한 번 하고 상원 의원에서 두 번 실패했는데 대통령이 바로 당선을 해버려요. 대통령을, 대통령이 당선하자마자 남북전쟁을 선, 선포를 하죠. 물론 남쪽에서 먼저 전쟁을 걸어왔지만 링컨은 가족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결혼 생활은 좀 불행했어요. 아내가 너무 잘 사는 집이었고 링컨 너무 가난한 집이었고 네 아이의 아버지였는데 아이들이 다 죽었어요. 제일 오래 산 아들이 열여덟 살까지인가 이렇게 살았죠. 그래서 개, 가정적으로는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행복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링컨이 남북전쟁을 끝낸 당사자가 됩니다. 어쨌든 남부가 점점 이탈을 합니다. 제가 요거 일부러 남부 요 주를 불, 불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 물론 우리 이제 직원들이 편집을 해서 남쪽의 이 주들을 다 보여줄 거예요. 이래서 남쪽하고 북쪽하고 어떻게 싸웠는지 그 정도 알면은 여러분들은 남북전쟁을 거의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먼저 연방을 이탈, 이탈을 선언한 남부주는 사우스캐롤라이나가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아, 연방 탈, 탈퇴를 한다고 그러고, 남부에서는 노예제도가 유지돼야 된다고 그러고 각주의 자치권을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어, 그래서 예, 북부의 노예제 금지 법안 움직임은 헌법 질서에 위보, 위배되고 있다고 그러면서 반발을 하고, 아, 탈퇴를 에, 합니다. 어, 이후 남부의 에, 일곱, 처음에 일곱 개 주, 나중에 여-, 열한 개, 네 개 주까지 해갖고 열한 개 주가 연방을, 에, 탈퇴를 하고 전쟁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겨울에 이제 분열이 됩니다. 링컨이 취임하기도 전에 일곱 개 주 연방 탈퇴를 선언하고, 아, 천팔백구십일 년 이월 사일 남부연합을 수립을 합니다. 남부하고 이제 북부가 완전히 갈라지게 생긴 거죠. 우리가 지금, 에, 남북 육이오 전쟁, 에, 천팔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난 다음에 남북으로 갈라져 갖고 지금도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사실은 그때도 우리가 통일이 됐다면은, 물론 민주주의로 통일이 됐다면 지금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우리는 아직도 지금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데, 미국은 링컨이라는, 에, 탁월한, 에, 대통령이 이 통일을 이뤘던 거죠. 굉장히 많이 죽었어요. 한 육십만 명 전쟁 때 죽었다 그러니까, 에, 많이 죽은 거죠. 그때 천팔백육십일 년 정도면은 남부는 요새와 정부 시설들을 빠르게 점령해 나갑니다. 전쟁을 하면서 천팔백육십일 년 삼월 사일 임기가 종료하는 부캐넌 대통령은 별다른 그 남부의 저항 없이 연방은 영속되지만 무력으로 각각의 주를 연방에 남도록 강요하는 것을, 에, 의회에서 허락을 받아야 한다며 지지부진한 대응을 합니다. 미 육군의 사분의 일에 달하는 텍사스 주둔군이, 주둔군이 지휘관 데이비드 이, 어, 트위그 장군과 함께 남부에 합류하자 사태는 더욱더 악화가 됩니다. 남부 의원들이 상원 의원직을 사임하게 되고 이제, 이제 떠나는 거죠. 공화당은 전쟁 전에 관세법, 대륙 횡단 철도법, 국립은행법, 천팔백육십여 년에 연방 집회 승인을 비롯해 남부가 반대해오던 수많은, 아, 법안들을 통과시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참 어려운 문제들을 다 통과시키면서 전비 마련을 위한 세금을 확대할 수 있었어요. 북부는. 예, 남부연합은 사우스캐롤라이나를 시작으로 해서 미시시피, 미시시피, 플로리다, 지금 다 남쪽이야. 앨라배마, 조지아, 루지애나, 텍사스 이상 일곱 개 남부주는 천팔백육십일 년 이월 연방 탈퇴를 선언을 하죠. 남부연합을 결성하죠.
남부는 군대를 조직해서 이제 북부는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남부도 이제 마음대로 해갖고 군대를 조직해서 썸터 요새를 공, 요새를 공격하고 이에 대응해 링컨 대통령이 각 주의 지원병을 요청 바로 합니다. 이 개월 내로, 내로 버지니아, 아칸사스, 노스캐롤라이나, 테네시 등 사 개 노예주가 추가로 연방 탈퇴를 선언합니다. 남부가 이제 또 네 개 주가 또 떠나나간 거죠. 에, 링컨이 이제 전쟁을 이제, 이제 대응을 시작을 한 거죠. 한편 버지니아주 북서부는 독립해서 천팔백육십삼 년 유월 이일 웨스트 버지아, 버지니아라는 새로운 주로 승격되어 북부에 편입이 됩니다. 그래서 천, 그런데 사실 북부는 천이백만 명, 남부는 구백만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원래 인구에서도 남부가 밀리죠. 또 구백만 명 중에 노예가 삼백오십만 명이니까 노예는 또 전쟁에 못 나가니까. 자, 이제 북부는 그럼 어떤 주들이 북부 연방을 꾸리, 꾸리고 있느냐? 캘리포니아, 코네티컷, 델라웨어, 일리온, 일리노이, 인디애나, 아이오와, 캔자스, 켄터키, 메인, 메릴랜드, 매사추세츠, 미시건, 미네소타, 미주리, 뉴햄프셔, 뉴저지, 뉴욕, 오하이오, 오레곤, 펜실베니아, 로드 아일랜드, 버몬트, 위스콘신을 비롯한 이십삼 개의 주는 북부 연방에 잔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싸움이 안 되는 전쟁이었어요. 남북 전쟁은. 전쟁 중에 네바다와 웨스트 버지니아가 새로 승격해서 연방에 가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 이제 오십 개 주로 향해서 가는 거죠. 또 콜로라다, 콜로라다, 다코타, 네브라스카, 네바다, 뉴멕시코, 유타, 워싱턴은 북부 편을 들고 노예제를 유지하고 있는 인디언 부족 일부는 남부를 지지해서 오클라호마 지역에서는 소규모 교전이 벌어지기도 하죠. 이런 게 영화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경계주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경계주란 버지니아에서 분리되어 독립한 웨스트 버지니아와 메릴랜드, 델라웨어, 미주리, 켄터키를 비롯한 북쪽 노예주를 일컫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주를 지지하는 쪽하고 반대하는 쪽의 그 경계주를 매, 이야기를 합니다. 에, 메릴랜드에서는 수많은 친남부 관료들 때문에 볼티모어에서 반 북부 폭동이나 교량 방화 등을 묵인하고 있었던 거죠. 아, 링컨은 이에 대해 계엄령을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해서 북부에서 훈련받은 민병대가 워싱턴과 볼티모어로 진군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시작된 거죠. 이 때문에 남부가 상황을 파악하기도 전에 링컨은 메릴랜드의 통제권을 확보하고 워싱턴에 위치한 콜롬비아 구역을 분리했고 재판 없이 메릴랜드 주정부 각료들을 엄청나게 체포하고 구금하면서 이제 이 정권을 링컨이 갖게 된 거죠.
켄터키는 한동안 연방 탈퇴를 주저했고 일단 중립을 선언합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구월 남군이 켄터키에 진입을 합니다. 중립은 끝나고 노예제가 존속되는 한 북부편을 들기로 결정을 내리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남부와 북, 남군과 북군이 확실하게 이제 경계를 이제, 이제 서게 된 거죠. 어쨌든 그 버지니아는 연방 탈퇴를 선언한 뒤 휠링에 있는 북부 주정부가 사십팔 개 마을에서 지지를 얻어 천팔백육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에 새로운 주를 설립을 합니다. 새로 설립된 주는 처음에는 카나와라고 불렸지만 곧 웨스트 버지니아, 아까도 말씀드렸죠. 개명하고 천팔백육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이십일 북부의 승인을 받았고 제퍼슨 카운티와 버클리 카운티가 천팔백육십삼 년 말에 새로운 주에 병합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요렇게 이제 남부가 딱 갈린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섬터 요새 공격, 이게 전쟁의 시작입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 남군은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섬터 요새 군사기지를 공격하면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남쪽에서 먼저 일으키죠. 링컨은 각 주에서 자원군을 모집하도록 요청했는데 이 요청이 있자 네 개의 남부주가 노예주가 추가로 분립돼갖고 열한 개 주가 떨어져 나간 거죠. 위는 이십삼 개 주나 되고 북군이 초반에 경계주들에서 승기를 잡고 해상 봉쇄에 들어갑니다. 해상 봉쇄라는 건 뭐냐면은 에, 이 영국이나 프랑스로부터 아, 지원을 못 받게 하는 거죠. 양군 모두 병력을 모집을 많이 하죠. 천팔백육십이 년 구월 링컨의 노예 해방 선언을 통해 남부주들에서 노예제 폐지하는 것을 전쟁의 목표로 하는 것을 명백히 그, 그, 금, 금했고 영국이 간섭하지 않도록 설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섬터 요새 천팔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 날 전쟁을 시작해갖고 게티스버그 전투에서 끝납니다. 에, 남부연합군 사령관인 로버트 리 장군은 동부 지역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지만 천팔백육십삼 년 북부로 진격하자 게티스버그 전투에서 많은 사상자를 낸 후 후퇴를 합니다. 서부 지역에서 북군은 미시시피주의 빅스버그를 점령함으로써 미시시피강 유역을 장악했고 남부연합을 지리적으로 두 개로 나눠버립니다. 남부연합을 나, 나눠버리죠. 천팔백육십사 년 율리시스 그랜트 장군, 이거 북군 장군이죠. 로버트 리 장군에 맞서 지구전을 치르는 한편 북군의 윌리엄 셔먼 장군은 조지아주의 애틀란타를 함락시켰고 바다를 향해 진군함으로써 북부의 병력과 물질적 자원의 우세를 점하게 됩니다. 반면 남군은 리 장군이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구일 애포매톡스 코트하우스에서 항복을 한 후 붕괴를 하죠. 사월 구일 날 항복을 하고 사월 십오일 날, 사월 십사일 날 저격을 받고, 그러니까 오일 남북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 일 만에 링컨은 총에 맞아 죽게 되죠. 링컨이 이제 지금 이 게티스버그 연설 연, 유명한 거죠. 게티스버그 전투가 끝난 후 링컨이 전투 격전지에서 발표한 선언문 딱 삼 분짜리인데 이 짧은 문장 속에 민주주의의 이념을 잘 요약했다는 유명한 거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연설일 거예요. 이 연설의 가장 유명한 대목인 국민의, 국민에 의한, 아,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말은 아, 링컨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이게 사실 영국 종교개혁가 존 위클리프가 선, 먼저 선언한 것을 링컨이 인용했지만은 어쨌든 이게 민주주의를 아주 대표하고 남북전쟁을 끝낸 상징적인 내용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남북전쟁이 끝나고 이제 이제 천팔백육십오 년부터 미국이 어마어마한 성장을 해요. 발전을 해요. 그래서 서부로 서부로 계속 가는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일 차 세계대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할 얘기가 너무 많아갖고 여기서 좀 속, 속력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